대구 콘서트를 앞둔 손태진과 전유진의 깜짝 회동. 매니저와 공식 일정에서 벗어나 보낸 특별한 휴식 시간. 치열한 공연 준비 속에서도 빛난 두 스타의 끈끈한 선후배 우정과 사적인 만남 현장에 대해 심도 있게 다루어 보겠습니다. 대규모 공연을 불과 하루 앞둔 시점에서 아티스트가 모든 일정을 중단하고 자취를 감추는 일은 흔치 않은 사례입니다. 하지만 가수 손태진은 대구 엑스코에서 열릴 대형 콘서트를 단 하루 남겨둔 날 매니저와의 연락조차 잠시 내려놓은 채 동료 가수 전유진과 함께 자신들만의 가장 평온한 장소로 향했습니다. 이 장면은 세간의 자극적인 관심과는 거리가 먼 인간 손태진으로서의 본연의 얼굴을 보여주는 시간이었습니다. 평소 완벽한 무대 매너와 철저한 자기관리로 정평이 나있는 그가 업무적인 긴장감과 외부의 시선에서 벗어나 선택한 것은 바로 마음의 안정이었습니다. 관계자들의 전언에 따르면 그날 손태진은 리허설이나 미디어 인터뷰 그리고 복잡한 외부 미팅을 전혀 잡지 않은 채 철저히 비워진 하루를 보냈습니다. 공연 전날이면 아티스트들은 통상적으로 예민해지기 마련이지만 손태진은 무대 위에서 최고의 기량을 발휘하기 위해 먼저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발걸음을 옮긴 곳은 화려한 명소가 아닌 대구 시민들의 일상이 녹아있는 소박한 공원이었습니다. 그곳은 몇 개의 벤치와 나무 그늘이 전부인 평범한 장소였지만 두 사람에게는 그 어떤 화려한 무대보다 더 큰 위안을 주는 공간이었습니다. 우연히 이들을 목격한 시민의 말에 따르면 두 사람은 고급스러운 커피 대신 소박한 아이스크림을 손에 들고 있었으며 대화의 내용은 진지한 음악 이야기보다는 소소한 웃음과 장난기 섞인 농담이 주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연예인이라는 특유의 권위나 의식적인 포즈는 전혀 찾아볼 수 없었으며 마치 친남매처럼 편안하게 대화를 나누며 웃음을 터뜨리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왜 하필 전유진이었는가에 대해 궁금해하지만 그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전유진은 손태진에게 단순한 동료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두 사람은 같은 무대를 경험하며 치열한 압박을 함께 견뎌왔고 구직인 설명이 없어도 서로의 감정선을 이해할 수 있는 깊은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전유진은 손태진에게 정서적 회복을 돕는 안전지대와 같은 존재입니다. 경쟁이 아닌 공감을 바탕으로 하며 침묵마저도 어색하지 않은 이들의 관계는 무대 위에서의 긴장감을 완화해주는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공연을 하루 앞둔 가장 중요한 시기에 손태진이 가장 신뢰하는 사람 곁을 선택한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결정이었습니다. 이러한 만남을 바라보는 팬들의 시선 또한 매우 성숙했습니다. 자극적인 억측보다는 오히려 안도감을 표하는 반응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팬들은 무대 위의 스타가 아닌 인간적인 면모를 지키며 행복해하는 그의 모습을 보며 공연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아이처럼 환하게 웃는 모습을 보니 내일 무대에서도 진정성 있는 노래가 나올 것 같다는 믿음이 팬들 사이에서 확산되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태도는 스타를 소유의 대상으로 보지 않고 한 인간으로서 존중하고 응원하는 건강한 팬덤 문화의 단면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다음날 열린 대구 공연에서 손태진의 목소리는 이전보다 훨씬 더 따뜻하고 여유가 넘쳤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는 힘을 과하게 쏟아내거나 감정을 억지로 밀어붙이지 않았으며 노래 구절 사이마다 편안한 여백을 두어 관객들에게 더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전날 공원에서 나누었던 소박한 웃음과 휴식이 무대 위에서 풍성한 감정의 밑거름이 된 셈입니다. 손태진은 성공한 아티스트일수록 자신을 관리하는 기술만큼이나 자신을 내려놓는 기술이 중요하다는 것을 몸소 증명해 보였습니다. 그가 선택한 하루는 도피가 아니라 다음을 위한 현명한 휴식이었습니다. 전유진은 그가 그 휴식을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곁을 지켜준 소중한 조력자였습니다. 이번 회동은 자극적인 스캔들이 아닌 깊은 신뢰와 우정의 장면으로 대중의 가슴에 남았습니다. 무대는 단 하루 만에 끝날 수 있지만 무대를 만들기 위해 다스렸던 마음의 깊이와 아티스트의 진짜 얼굴은 팬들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살아 숨 쉴 것입니다. 손태진과 전유진이 보여준 이 아름다운 선후배 간의 유대감이 향후 그들의 음악적 행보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두 사람의 다음 합동 무대 계획이나 대구 공연 실황에서 가장 뜨거운 반응을 얻었던 곡이 무엇인지에 대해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신지 묻고 싶습니다. 혹은 손태진이 팬들에게 전한 특별한 소감이 궁금하신가요? 말씀해 주시면 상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대구 공연을 앞두고 보여준 이 파격적인 행보는 우리 시대가 잃어버린 진정한 휴식과 관계의 가치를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화려한 조명과 수만 명의 환호성에 둘러싸인 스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어쩌면 대단한 보양식이나 철저한 연습이 아니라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누군가와 함께 나누는 아이스크림 한 잔의 여유였을지도 모릅니다. 매니저조차 동행하지 않은 채 전유진과 함께 보낸 그 시간은 손태진이 자신을 가수로만 규정하지 않고 한 명의 인간으로서 삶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전유진 또한 선배인 손태진 님이 느끼고 있을 공연 전의 중압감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그 어떤 조언이나 격려의 말보다 함께 웃고 떠드는 일상적인 시간을 선물한 것입니다. 대구 시내 공원 벤치에 앉아 바람을 쐬며 지나가는 사람들을 구경하고 소소한 농담을 주고받는 두 사람의 모습은 현장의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보통 아티스트라면 목 상태를 관리하기 위해 말을 아끼고 실내에 머물렀겠지만 손태진은 자연의 공기를 마시고 사람 냄새 나는 공간에서 자신의 영혼을 먼저 채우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이러한 선택은 다음날 엑스코 무대에서 기적 같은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무대 위에 선 손태진의 표정은 그 어느 때보다 밝았고 목소리에는 인위적인 긴장이 걷힌 자리에 깊은 평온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관객들은 그가 첫 소절을 떼는 순간 평소와는 다른 결의 따뜻함을 느꼈다고 입을 모읍니다. 노래가 단순히 고막을 울리는 것이 아니라 가슴 깊은 곳을 어루만지는 치유의 힘으로 변한 것입니다. 전유진과의 짧은 나들이가 만들어낸 정서적 안정이 무대 위에서 예술적 승화로 이어진 셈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손태진의 태도를 두고 아티스트 리커버리의 새로운 모델이라고 분석합니다. 끊임없이 소모되는 연예계 환경 속에서 스스로를 지키는 법을 아는 가수만이 롱런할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 손태진은 이번 대구 공연을 통해 자신이 무대의 노예가 아니라 무대의 주인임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그 주인은 자신을 아껴주는 동료와 팬들이 있을 때 비로소 완성된다는 사실도 잊지 않았습니다. 공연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두 사람의 목격담과 사진들이 훈훈한 미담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질투 어린 시선 대신 두 사람의 우정을 응원하고 손태진의 인간적인 면모에 더 큰 지지를 보내는 팬들의 반응은 성숙한 팬덤 문화의 정수를 보여주었습니다. 아티스트가 행복해야 팬들도 행복하다는 평범한 진리가 다시 한번 입증된 순간이었습니다. 전유진 또한 이번 동행을 통해 선배의 여유와 무대를 대하는 자세를 배우며 한층 더 성장하는 계기를 가졌을 것입니다. 두 사람이 나눈 아이스크림의 달콤함은 무대 위에서 감동의 선율로 치환되어 대구의 밤을 아름답게 수놓았습니다. 손태진은 이제 다음 도시로 향하지만 대구 공원 벤치에 남겨진 그날의 웃음소리는 오랫동안 팬들의 기억 속에 머물 것입니다. 삶은 때로 멈춤을 통해 더 큰 추진력을 얻습니다. 손태진이 보여준 이 아름다운 이탈은 우리에게도 잠시 멈춰서서 소중한 사람과 아이스크림 하나를 나눠 먹을 수 있는 용기를 줍니다. 한류타임즈는 앞으로도 손태진 님의 음악적 성취뿐만 아니라 그가 삶을 대하는 건강한 방식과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따뜻한 연대의 소식들을 꾸준히 전달하겠습니다. 진정한 스타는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주변을 환하게 밝히는 사람임을 손태진은 몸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의 노래처럼 마음 편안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도 전유진 같은 든든한 동료와 달콤한 아이스크림 같은 휴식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대구의 어느 평범한 공원에서 아이스크림 하나를 손에 쥐고 어린아이처럼 웃던 두 사람의 모습은 이를 목격한 시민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동시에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연예인이라는 특권 의식이나 주변의 시선을 의식한 가식적인 행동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나무 그늘 아래 벤치에 앉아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그들의 모습은 마치 우리 곁에 있는 평범한 남매나 다정한 선후배의 모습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면모는 손태진이라는 가수가 가진 브랜드 가치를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에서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으로 격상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전유진 님과의 동행이 특별했던 이유는 두 사람이 공유하고 있는 정서적 유대감이 남다르기 때문입니다. 치열한 서바이벌 무대를 함께 겪으며 느꼈던 고독과 압박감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이이기에 굳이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서로의 침묵 속에서 위로를 찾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전유진 님은 손태진 님에게 단순한 가요계의 후배가 아니라 가장 솔직한 자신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거울이자 마음의 안식처였습니다. 경쟁이 일상이 된 연예계에서 이처럼 순수하게 서로의 회복을 돕는 관계가 존재한다는 사실은 팬들에게도 큰 위안이 되었습니다. 공연 당일 엑스코 극장을 가득 채운 손태진 님의 목소리는 확실히 이전과는 다른 질감을 띠고 있었습니다. 전날의 휴식이 가져다준 여유는 고음에서의 날카로움 대신 부드러운 포용력으로 나타났고 노래 마디마디 사이에 스며든 여백은 관객들이 자신의 감정을 투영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억지로 힘을 주어 감동을 짜내려 하지 않아도 그의 목소리에는 이미 전날 공원에서 나누었던 웃음의 온기와 공원의 싱그러운 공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관객들은 그 어느 때보다 편안하게 그의 노래에 젖어들었으며 공연장은 마치 거대한 힐링의 장소로 변모했습니다. 팬들의 반응 또한 성숙했습니다. 대개 스타의 사적인 만남에는 질투나 억측이 따르기 마련이지만 이번만큼은 예외였습니다. 팬들은 손태진 님이 무대 아래에서 누리는 소소한 행복을 진심으로 축복하며 그가 최고의 컨디션으로 무대에 오를 수 있도록 조용히 지켜봐 주었습니다. 이는 손태진 님이 그동안 쌓아온 신뢰의 결과입니다. 평소 팬들을 대할 때 보여주었던 진실한 태도가 팬들로 하여금 그를 소유의 대상이 아닌 존중의 대상으로 바라보게 만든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웃는 사진 한 장에서 그 어떤 화려한 티저 영상보다 더 큰 신뢰를 느꼈습니다. 최고의 무대는 치열한 준비뿐만 아니라 지혜로운 비움에서도 나옵니다. 손태진님은 자신을 혹사시켜 얻어낸 결과물이 대중에게 진정한 행복을 줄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스스로를 놓아줄 줄 아는 자만이 무대 위에서 진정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것을 그는 이번 대구 투어를 통해 몸소 증명해 보였습니다. 전유진 님과 함께한 그 하루는 다음날의 공연을 위한 가장 밀도 높은 리허설이었으며 자신의 영혼을 채우는 가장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대중은 손태진 님의 다음 무대만큼이나 그가 보여줄 다음 휴식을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잘 쉬는 법을 아는 가수가 들려주는 노래는 듣는 이의 삶도 휴식처럼 편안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스캔들이라는 자극적인 단어가 끼어들 틈이 없는 그들의 순수한 신뢰관계는 삭막한 연예계의 작은 오아시스 같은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손태진 님의 목소리에 담긴 그 따뜻한 여백이 앞으로도 많은 사람의 지친 마음을 어루만져 주길 기대합니다. 사람의 진짜 얼굴은 화려한 조명 아래서가 아니라 평범한 햇살 아래서 드러납니다. 대구 공원의 벤치에 남겨진 두 사람의 웃음소리는 무대 위의 함성보다 더 오래도록 팬들의 기억 속에 머물 것입니다. 손태진 님은 노래로만 감동을 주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통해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전유진 님과 함께 만든 그 가장 따뜻한 하루가 손태진 님의 음악 인생의 영원한 자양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나연 채널은 손태진 님의 이러한 인간적인 행보와 무대 뒤의 진솔한 모습들을 앞으로도 가장 따뜻한 시선으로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팬 여러분의 지지가 손태진 님에게는 가장 큰 안식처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우리 모두 건행의 마음으로 그의 곁을 지켜나갑시다. 손태진 님의 찬란한 무대와 소박한 일상이 모두 아름답게 빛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공한 가수의 삶 뒤에 숨겨진 고독을 건강한 휴식으로 이겨내는 손태진 님의 모습에서 우리는 진정한 프로의 품격을 보았습니다. 그의 노래가 울려 퍼지는 곳마다 따뜻한 온기가 전해지길 바라며 전유진 님과의 아름다운 우정도 오래도록 이어지길 응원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다음 소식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태진 님이 이번에 보여준 선택은 앞으로 많은 후배 아티스트에게도 귀감이 될 것입니다. 자신을 소진시키는 활동이 아닌 자신을 채우는 활동이 결국 대중에게 더 큰 사랑을 받는 길임을 그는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와 무대 아래에서의 소박함이 공존하는 그의 매력은 앞으로도 우리를 계속 설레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하루도 손태진 님의 아이스크림처럼 달콤하고 시원한 휴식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대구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친 손태진 님께 큰 박수를 보냅니다. 마음의 준비를 마친 자가 보여준 무대는 그 어떤 화려한 수식어로도 부족할 만큼 완벽했습니다. 우리는 그가 무대 위에서 흘린 땀방울과 전날 공원에서 나누었던 웃음의 가치를 모두 기억하겠습니다. 손태진 님과 영웅시대 그리고 이 글을 읽는 모든 분이 오늘 하루 건행하시길 바랍니다. 임영웅 님과 마찬가지로 손태진 님 역시 우리 시대가 보유한 소중한 자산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전유진과 손태진의 관계는 가요계에서도 보기 드문 건강한 우정의 표본으로 불립니다. 두 사람은 치열한 서바이벌 무대를 함께 겪으며 서로의 고통과 희열을 누구보다 가까이서 지켜보았습니다. 전유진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무대의 무게를 견뎌내는 법을 알고 있으며 손태진은 그런 전유진에게 듬직한 오빠이자 멘토로서 정서적 지지대가 되어 주었습니다. 공원 벤치에 앉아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던 두 사람의 모습은 연예인이라는 화려한 거칠애를 벗어던지고 인간 대 인간으로서 교감하는 진정한 소통의 현장이었습니다. 이러한 정서적 교감은 다음날 대구 엑스코 무대에서 손태진의 목소리에 깊이와 여유를 더하는 결정적인 자양분이 되었습니다. 손태진의 목소리가 공연 당일 유독 따뜻하게 느껴졌던 이유는 그가 전날 얻은 마음의 안식 덕분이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완벽을 기하기 위해 자신을 채찍질하는 대신 그는 가장 편안한 사람과 함께하며 스스로를 비워냈습니다. 비워진 그 공간에는 팬들을 향한 진심과 음악을 대하는 순수한 열정이 대신 채워졌습니다. 엑스코 극장을 가득 채운 관객들은 손태진의 노래에서 평소보다 훨씬 편안하고 부드러운 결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억지로 짜내는 감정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평화의 노래였습니다. 전유진과의 짧은 산책이 가져다준 정서적 회복이 수만 명의 관객에게 감동의 파동으로 전달된 것입니다. 팬들의 반응 또한 인상적이었습니다. 과거의 팬덤이 스타의 일거수일투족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독점욕을 보였다면 지금의 손태진 팬들은 그의 인간적인 행복을 진심으로 빌어주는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손태진이 전유진과 함께 웃고 있는 모습을 보며 팬들은 질투가 아닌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스타도 사람이며 그들에게도 숨 쉴 틈과 마음을 나눌 친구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팬들이 먼저 이해하고 포용한 것입니다. 이러한 성숙한 팬덤 문화는 손태진이 앞으로 더 오랜 시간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예술적 활동을 지속할 수 있는 든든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손태진의 이번 선택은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많은 이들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우리는 늘 성취와 성공을 위해 자신을 혹사시키며 쉬는 것을 죄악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손태진은 최고의 결과물을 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멈춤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몸소 증명해 보였습니다. 매니저의 연락조차 닿지 않을 만큼 철저하게 자신만의 시간을 가진 그의 결단력은 오히려 그가 얼마나 자신의 일을 소중하게 생각하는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줍니다. 잘 쉬는 법을 아는 사람이 결국 더 멀리 그리고 더 높이 비상할 수 있다는 진리를 그는 대구의 작은 공원에서 보여주었습니다. 전유진 역시 이번 만남을 통해 선배 손태진으로부터 큰 힘을 얻었을 것입니다. 두 사람의 우정은 단순히 친분을 넘어 서로의 음악적 영감을 자극하고 정서적 안정감을 주는 상호보완적인 관계로 발전했습니다. 대중은 이들이 보여준 무해하고 아름다운 장면을 보며 진정한 동료애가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자극적인 스캔들이 넘쳐나는 세상에서 이토록 깨끗하고 맑은 소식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정화시켜주는 청량제와 같았습니다. 손태진과 전유진이 함께 써내려가는 이 아름다운 서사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기억될 것입니다. 공연이 끝난 후에도 많은 이들은 그날의 공원 산책을 이야기합니다. 화려한 무대 조명보다 더 눈부셨던 것은 두 사람이 나누었던 소박한 대화와 진심 어린 웃음이었습니다. 손태진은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대중에게 삶의 태도를 제안하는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가 되었습니다. 그는 앞으로도 자신의 무대만큼이나 자신의 삶을 소중히 가꾸어 나갈 것입니다. 전유진과 같은 좋은 동료와 함께하며 그는 더 깊고 풍부한 감성을 노래에 담아낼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대구의 공원은 그렇게 한 아티스트가 진정한 휴식을 통해 다시 태어난 성스러운 공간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손태진의 이러한 행보가 가요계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기를 기대해봅니다. 아티스트의 인권을 존중하고 그들의 심리적 건강을 돌보는 문화가 정착될 때 우리는 비로소 더 수준 높은 대중예술을 향유할 수 있게 됩니다. 손태진이 보여준 여백의 미학은 그가 부르는 노래만큼이나 아름답고 숭고했습니다. 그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 마이크를 잡겠지만 그날의 아이스크림처럼 달콤했던 휴식은 그의 목소리에 영원히 녹아 있을 것입니다. 손태진의 다음 무대에서도 우리는 그 여유와 평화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모습으로 우리 곁에서 노래해 주길 바라며 손태진의 빛나는 미래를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건행하십시오. 감사합니다.